티모스, 나 재밌는 얘기 또 하나 생각났다. 옛날에 제우스 신이 해와 달에게 각각 마음과 이야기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말했습니다.
어!
왜 안 해? 네 차례야.
시작밖에 안 했잖아.
시작이 다야.
어. 그런데 해와 달은 아주 먼 곳에 살고 있어서 하루에 아주 잠깐만 만나야 집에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처럼 재밌다.
어.
그래서
그러던 어느 날 헤어지는 게 너무 아쉬웠던 달이 해에게 말했다. 햇님아, 네가 가진 이야기를 여기 내 마음에 새기자. 내가 돌아오는 길을 잊지 않도록.
낭만적이다.
그랬더니 뭐가 태어났게?
글자, 글자.
아니, 약속.
약속?
그러니까
지금부터 함께 만들자. 재미난 우리 얘기를 모든 상상한 대로 함께 얘기하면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재재재 재미나게 신나게 신신신 신이 나게 행복하게 얘기해. 상상 속에서 어디든 갈 수 있지. 어디든 나도 햇빛 아래 반짝이는 구름대처럼 난 바닷속 문어 될래.
그게 뭐야? 난 숲속 얼룩말 바람처럼 신나게 달려 어디든 널 태우고 함께 달릴 거야.
근데 너 얼룩말 본 적 있어?
아니?
뭐야? 근데 그런 게 있다고 누구한테 들었어?
저번에 바닷가에서 물건 들여올 적에 아랍 상인한테 들었어.
무슨 색깔이 얼룩얼룩한 건데?
그러게, 그거까진 못 들었네.
아마 노란색일 거야. 아니 빨간색?
파란색! 바람처럼!
함께 만들자 재미있는 이야기 행복하게 함께 만들자 신나게 멋진 세상 뭐든지 상상해 우리들의 해석에 뭐든지 가능하니까.